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환난이 찾아오고 때로는 어려움도 찾아오죠. 환난이 없고 어려움이 없는 인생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숨을 곳을 찾고 또 피난처를 찾게 되는 것이 우리의 본능인 것이죠. 인생에 든든한 피난처가 있다라고 하는 것, 또 항상 도움받을 수 있는 장소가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그러한 이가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어쩌면 그런 면에서 우리는 결혼도 할 수 있고 또 직장도 저축도 보험도 그런 면에서 많은 위로와 도움이 되기에 그를 의지하고 또 붙들어 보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모두 완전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흔들리는 순간 그것들조차도 흔들리는 것이고 또 영원할 수 없는 썩어질 것들 뿐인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무엇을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영원하며 확실한 것, 그것을 의지하고 그에게로 피할 수 있는 믿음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의 도움받을 수 없는 갑작스러운 순간, 그 위기가 나에게 찾아오고 갑자기 찾아오는 그 공포 속에서 우리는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고 도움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내이겠습니까? 자식이겠습니까? 어떠한 물질도 어떠한 권세도 내게 도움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 갑작스러운 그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부르짖으며 도움을 청하고 그에게 피하여 갈 때 주님이 우리에게 평강 주시고 위로 주시고 소망 주시고 도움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흔들림 없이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모든 산전수전을 겪고 또 비로소 안전한 자리에 내가 거하였다라고 생각하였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소년 시절부터 수많은 맹수들 앞에서 싸울 수 있었고 또 거대한 거인 앞에서 전쟁을 치러야 했었습니다. 또 생사의 갈림길 속에서 그는 광야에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 것인가로 고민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목숨을 지키는 한 사람이었죠. 네, 다윗입니다. 결국 그를 쫓았던 원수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통일 왕국의 왕이 되어서 그를 위협할 자 아무도 없었고 누구도 더 이상 부러워할 필요 없는 안전한 자신의 보좌 위에 앉아 있었던 것이죠. 이제 그를 위협하는 그 어떠한 상황도 없는 그때에 이제는 그 안전한 시간이 영원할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웬일입니까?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였던 아들이 자신을 배반하고 반역하여서 그 압살롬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목숨조차 위태로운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 안전하였던 그 보좌조차도 자신이 그 보좌에 앉은 것만으로도 목숨의 위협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는 하룻밤 사이에 급히 도망하는 가운데 자신의 신발조차도 신조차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머리조차 가누지 못하여 급히 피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가 어느 곳에 안정감을 둘 수 있고 어느 곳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비로소 다윗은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왕의 보좌 그리고 많은 군사가 있으므로 안전하고 평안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께로 피할 때, 그 바위 아래 들어갈 때, 그 굳건한 반석 아래 나아갈 때 비로소 참된 안전이 있고 참된 평안이 있고 참된 소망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찬송하게 된 것이죠. 그는 그가 안전한 장소에서 하나님을 높여 찬송한 것이 아니라 그가 거친 광야의 그 들판에서 생명의 위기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굳건한 반석이십니다 라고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 91편은 자신이 처한 상황 속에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도우셨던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또 어려움과 고통과 큰 두려움 속에 공포 중에 있는 아무개를 향하여서 조언하고 격려하고 그를 세워주고 있는 말씀의 시편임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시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께 예배할 때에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서 성전에 방문한 모든 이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확신을 줄 목적으로 불려진 찬양이다라고 추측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편의 면면을 우리가 읽어볼 때에 지극히 개인적인 삶과 또 갑작스럽게 찾아온 위기와 또 공포 속에서 그가 의지할 자가 누구인가를 고백하는 면을 볼 때에 홀로 서 있는 내 마음과 또 상황 속에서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바라보아야 할지 우리 각자 개인 개인에게 전하시는 말씀임을 우리는 또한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4절에서도 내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할 때에 우리는 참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에서 하나님의 날개는 하나님의 법궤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을 때에, 우리 그 약속을 붙잡을 때 우리는 소망 중에 또 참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할 때 참 위로와 보호와 안정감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하고 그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삶에 갑자기 찾아온 위기와 공포가 있습니까? 큰 두려움이 있습니까? 우리가 의지할 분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에게로 담대히 나아가 주님의 위로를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소망 가운데 일어서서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린 시절 이 봄철이면 처마 밑으로 날아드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비들이었죠. 저 남쪽에 갔던 녀석들이 어느새 올라와서 이제 처마 밑에 제비의 집을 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 산에다 집을 지어도 될 것 같은데, 또 사람 한적한 곳에 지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우리 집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나. 또 뻔히 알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집이 지저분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집을 짓지 않도록 수단 방법을 다 취해 보아도 어느 순간 잠자고 일어나 보니 집이 멀쩡히 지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는 이미 늦은 것이기에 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집이 지어진 순간 그것을 허물 때에 후회하게 되는데요. 이미 그 안에서 조그만 알들이 놓여져 있고 또 어느새 부화하여 새끼들이 놓여 있는 것들을 보게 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왜 제비들이 그렇게 집 안으로, 사람들이 거하는 그 집 안으로 날아드는 것입니까? 바로 이 어느 곳으로 저 산 들짐승과 또 그를 해치는 수많은 야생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사람 가까이 올 때 안전할 수 있기에, 새끼를 보호받을 수 있기에 그곳으로 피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피하여 안전을 누릴 수 있는 곳, 참 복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오늘 시인이 1절 말씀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안에 사는 자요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지존하신 분, 어디든 계시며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능하신 그 하나님은 온 땅을 창조하셨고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고 위로와 평강 되시는 분, 누구를 의지합니까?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가 그에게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로 피하여 가는 것, 그에게로 피하여 갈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재앙 가운데 보호함을 받을 수 있기에 그에게로 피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할 때에 어떠한 위협이나 난관에 봉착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8절 말씀이 그런데요. 암탉이 높이 나는 새들을 발견하는 순간 그 작은 병아리들을 자신의 품 안에 품어 그 위기 가운데에서 그 새끼들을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자들은 참된 쉼과 참된 보호와 안전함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4절에 그가 너를 그의 기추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실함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인 것이죠. 하나님은 정직하신 분이십니다. 변화 없으신 분이십니다. 어떻게 변화 없으십니까? 그 신실하심으로 내일 태양이 어느 쪽에서 떠오르겠습니까? 내 동쪽에서 떠오르는 것이죠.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그 진실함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에게 어떻게 도우신다라고 말합니까? 방패와 손방패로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전쟁의 위협 가운데 이 화살이 날아들고 또 예리한 검이 내려칠 때에 방패 뒤에 숨는 자들은 안전합니다. 또 손방패는 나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 손방패로 적을 칠 수 있는 무기도 또한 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나를 보호하고 그 원수들 앞에서 우리로 이기게 하시는 분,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믿음으로 주께로 나아가 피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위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3절에서 보는 것처럼 새 사냥꾼의 올무는 어떤 것입니까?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덮치는 위험인 것이죠. 저도 어릴 때 참새 좀 잡아봤는데요. 이 커다랗고 묵직한 세숫대야 밑에다가 막대기 하나 놓고 끈을 달아놓습니다. 또 집안에서 쌀도 좀 갖다 뿌려놓고 그 안에다 넣어놓는 것이죠. 그리고 멀리 숨어서 보고 있다가 참새들이 날아들어서 그 안에 들어설 때 휙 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참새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게 자신을 덮치는 그 무거운 세숫대야로 인하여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위험이 찾아올 때에 경고하고 찾아오기도 하지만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 위험이 찾아오매 그 위험을 보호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3절에 심한 전염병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경험했던 것처럼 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그 전염병은 내가 알고 있고 조심하고 보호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점점 점점 내게 가까이 오고 어느 순간 내 가정에도 찾아오고 나에게도 찾아오는 그 전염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 공포, 아무리 내가 조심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거절할 수 없고 막을 수 없는 그 상황처럼 우리의 인생에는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내가 막을 수 없는 그러한 전염병과 같은 공포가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에 있어서 오늘 시인은 내가 이것을 하나님을 통하여서 보호함을 받았고 또 이 보호가, 이 안정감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5절 말씀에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그 화살과 6절에 어두울 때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에 닥쳐오는 그 재앙 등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가 참된 보호와 위로와 또 이 모든 것조차 역전시키셔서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어주심으로 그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이끄시고 내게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요. 우리 아버지는 내가 무엇을 먹는지 마시는지 입는지 관심이 많으시는 가운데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피할 때 참된 위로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재앙이 닥쳐올지라도 구원받을 그 확신 가운데 서게 됩니다. 특별히 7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확신하면서 네 왼쪽으로 1000명이 넘어지고 네 오른쪽으로 10,000명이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를 보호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에 너는 그에게로 피하여 가라라고 확신 속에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임하여졌고 우리 역시 주께로 피하는 은혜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91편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31절 이하의 말씀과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로마서 8장 31절에서 37절 말씀 조금 길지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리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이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중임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위협과 또 위기와 공포와 또 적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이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떠나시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이가 우리를 결코 외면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그 사랑을 주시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를 도우시는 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자신을 내던지셨고 음부까지 낮아지셨을 뿐만 아니라 사흘간 죽음의 그 공포 아래 계셨던 분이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모든 죽음과 사망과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물며 죽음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다시 사는 그 권세가 있음을, 그 부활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14절에서 15절 말씀을 볼 때에 내가 저를 건지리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강한 의지를 표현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건져내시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 하나님의 그 다함 없는 그 사랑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다함 없는 그 사랑, 우리는 아가페 사랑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자신의 생명조차 내어주시는 그 사랑, 다함 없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이 사랑에는 그런데 한 가지 또한 조건이 있습니다. 아가페 사랑이란 다음 없는 사랑이지만 어떤 곳에 있을 때에, 울타리 안에 거할 때 그 사랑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랑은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을 때 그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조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영원한 생명의 복과 참된 안전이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와 사랑은 어떻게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겠지만 우리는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 안에 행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믿음의 발걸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는 은혜로 홍해를 건넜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요단강을 발로 내디딜 때 비로소 그 물이 멈추고 마른 길이 열리게 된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을 약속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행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갑자기 찾아온 위기 가운데 있고 공포 가운데 있습니까? 이때 우리에게 믿음을 보이는 그 믿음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조차도 이 공포조차도 이 고통조차도 허락하셨다라고 한다라면은 이때 우리에게 믿음 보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위기의 때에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나타내 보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더욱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죠. 모든 예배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랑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을 붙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어린아이가, 갓난아기가 엄마를 붙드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엄마 품에 안겨야만이 안정감을 갖는 그 어린아이의 심정이 바로 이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갓난아기가 시어머니의 품에 안겼을 때, 물론 친정어머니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품, 엄마 품이 아닌 다른 젖냄새가 날 때 그곳에서 결코 안전할 수 없기에 얼굴이 금방 울상으로 변하기 시작하다가 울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기에 내가 위기의 때에, 공포의 때에 더욱 하나님께로 달려 나아갈 수 있는 그 사랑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 위기의 때에 우리는 더욱 힘써 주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15절 말씀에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이 약속을 신뢰하며 주 앞에 나아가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이가 세상 사는 사람들을 이 두 부류로 구분하여서 소개하였습니다. 어떤 일까요? 어떻게 사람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한 부류는 머리로 사는 사람이며 또 한 부류는 무릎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머리로 사는 사람은 똑똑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 자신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한계 안에 머무는 것이죠. 그러나 무릎으로 사는 자는 자신이 지혜가 없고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이 땅에 임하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 전능하심이 모든 지혜로운 자를 뛰어넘고 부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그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고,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우리의 위기 속에서, 그 공포 속에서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매우 변화무쌍하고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가 우리 안에 있지만 그 무질서함 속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불안과 공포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시인이 하나님을 만났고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그 위기 가운데, 공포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소개하며 그들이 그 전능자, 그 지존자에게로 피하여 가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심으로 우리를 오늘도 기다리시고 우리를 찾으시고 도우시기를 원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주께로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주님을 갈망하며 기도함으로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 가지 예화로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톰슨이라는 미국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소원을 만족해 하기 위해서 의학 공부를 6년 동안 매달려 보았습니다.
그러나 의학은 자신에게 전혀 취미가 없고 그것에 관심이 없기에 더 이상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책을 파는 장사가 되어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그는 만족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로 들어가 보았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군대에서 건강이 좋지 않음으로 인하여 의가사 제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이 실패자처럼 느껴지기에 그는 자포자기하면서 결국 아편에 손을 대고 중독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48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날 위기에 놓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죽기 얼마 전에 그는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진심 어린 고백을 담은 시 한 편을 발표했습니다. 그 시의 제목은 하늘의 사냥개인 것인데요. 사냥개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쫓아와 그 먹으려고 하는 그것을 달려와 집어 붙잡고 결코 놓아주지 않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께서는 이 사냥개와 같이 자신이 어디로 가든 끝까지 쫓아와 나를 붙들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이 시를 쓴 것이죠. 못된 나를, 도망만 다니던 나를, 핑계만 대던 나를 끝까지 쫓아다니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하늘의 사냥개라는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은 동산 그늘에 숨은 아담의 뒤를 쫓으셨다. 아담아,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더 이상 도망가지 말자. 더 이상 숨으려고 하지 말자. 더 이상 말라버릴 나뭇잎으로 나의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하지 말자. 주님은 이미 내가 어디에 있는지 잘 아신다. 오직 내가 할 일은 그 놀라운 사랑을 믿고 그의 품 안에 안기는 것뿐이다. 우리에게 도움되실 분, 우리가 의지할 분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달려나가 그곳에서 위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